안녕하세요. BOOKS GO의 권성윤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신간책을 들고 왔어요. 사소하지만 내 감정입니다. 라는 책인데요. 이거는 조연주 작가님께서 에세이처럼 내 감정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맞닥뜨려야 되는지 방법을 좀 이렇게 제시를 해줘서 저는 되게 감명 깊게 읽었거든요. 여러분도 이 책을 굉장히 많은 서점에서 팔고 있으니까 꼭 한번 구매를 하셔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책에 보면은 굉장히 작가님의 개인적인 에피소드들도 많고, 그리고 또 그 사이사이에 마음, 심리 치료 상담사님과 함께한 인터뷰를 통해서 내가 받아들이는, 이렇게 느끼는 감정에 대해서 어떻게 해소를 시켜야 하나요? 어떻게 이 감정을 오롯이 바라볼 수 있을까요? 이런 내용들이 있어서 저는 마치 지은이가 되어서, 아, 정말 나는 내가 만약에 부정적인 감정이 생겼을 때 이거를 회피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맞닥뜨려서 누군가랑 싸워야 되나? 아니면은 이 감정이 생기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인간이라 이게 생기지 않을 수가 없는데 이런 감정들 처리를 어떻게 할까? 이런 거에 중점을 두면서 책을 많이 읽었어요. 작가님의 개인적인 에피소드들도 되게 많이 나와요. 타인에게 상처받았던 기억뿐만 아니라 타인에게 위로와 힘을 얻었던 좋았던 기억들이 여러 가지 섞여서 많이 나와서 저도 되게 개인적으로 공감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별로 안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개인적인 얘기를 해보자면은 저도 타인한테 상처를 크게 받았던 기억이 있어요. 제가 한 4, 5년 전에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또 출산을 하면서 또 집안에 여러 가지 일이 있어서 굉장히 힘들었던 상황이 있었는데 저의 가까운 친척분께서 그거를 되게 저의 불행을 본인의 가십거리라고 생각하고 흥미있게 생각을 하셔서 제가 아기 낳던 날 본인 가족에게 전화를 하셔서 제 상황을 생중계하는 거를 저한테 한번 들키셨던 적이 있었어요. 제가 정말 우습게 말하자면 극대노? 엄청 화가 날 상황이었는데 사실은 그때 제가 자존감이 굉장히 낮았던 것 같아요. 자존감이 땅에 떨어진 상태라서 내가 이렇게 사람들한테 무시를 당하고 사랑받지 못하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느끼면서도 내가 이 감정을 표출하면 안 되는구나, 약간 자신도 없고 주눅 들어서 말을 못했어요. 근데 저도 한 4년, 5년 세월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제 마음도 좀 많이 치유가 되고 또 자존감도 이렇게 회복이 되면서 한 번은 전화로 정말 오래전 일이지만 그분께 크게 질렀던 적이 있는데, 물론 그게 당연히 부정적인 감정의 해소죠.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이런 식의 이야기였는데 어쨌든 저는 되게 속이 시원하고 통쾌하더라고요. 근데 되게 제가 속 시원했던 기억이 있고 또 그런 나의 불행이 다른 사람에게는 재미가 될 수 있구나 이런 걸 느끼면서 굉장히 지금도 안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데 여기서도 이 책에서도 저와 똑같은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존감이 없을 때는 감정 표현을 잘 하지 못했으나 자존감이 생기면서 내 감정 표현도 부정적인 감정의 해소여도 심지어 긍정적인 감정이 아니어도 그러한 감정을 표출한다는 것 자체만이 자존감이 회복됐다라는 신호로 느껴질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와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서 되게 감명을 받아서 아, 진짜 이거는 내 얘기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목차가 되게 많은데 이런 목차들을 보면서 여기에다가 이렇게 보이시나요? 제가 글자로 제가 느꼈던 감정들을 이렇게 좀 적어봤거든요. 웃는 얼굴에 침 뱉는다. 이거는 나에게 상처 줬던 타인의 기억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거는 대충 요약을 하자면 자존감이 감정 표현과 비례 그래프로 일치된다. 이런 얘기를 제가 또 글씨도 써보고 또 이렇게 밑줄도 그으면서 많이 느꼈고요. 이 책을 읽으면서 되게 좋았던 게 나의 감정을 해소를 하는 게 그때그때 해소를 하는 게 참 좋다고 해요. 물론 그게 화가 될 수도 있고 분노가 될 수도 있지만 그리고 또한 그때그때 해소를 하는 게 잘 안 되면은 감정 관찰 일기를 써보라는 말이 굉장히 가슴에 와닿았어요. 내가 글씨를 쓰면서 나의 나빴던 감정도 해소할 수 있고 스트레스도 풀릴 수 있고 내 감정을 아, 내가 정말 이런 마음이었구나, 이런 느낌이었구나를 오롯이 받아들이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나를 바라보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저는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꼭 책을 구매하셔서 한번 저와 함께 이런 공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